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성못 들안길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표 정은주입니다. 제가 이 운영하게 된 동기는요, 제가 음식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음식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서 항상 손님을 초대해서 만들어서 대접해드리고 나눠 먹고 얘기하고 이거를 좋아했는데, 우연히 이 쌀국수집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준비하면서 다 배워가면서 그래 했어요. 저희 장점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친절과 인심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모든 메뉴가 깨끗하고 정결하게 저희 오는 손님을 가족처럼 접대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희 만의 장점입니다. 원산지를 속이지 않습니다. 타 가게도 그렇겠지만 남은 음식은 절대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저희 가게 원칙, 삼백육십오 일 문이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명절 추석이나 설날 같은 경우도 저는 문을 열어놓거든요. 고객님들이 언제 언제 오시든지 문은 열려져 있습니다. 그게 저희 가게의 원칙으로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저희 찾아와 주십시오. 제가 그거를 고스란히 다 담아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